안녕하세요, 노대표입니다. 오늘은 간만에 노대표의 확까봐 코너입니다. 아, 정말 오랜만에 까보는 것 같네요. 자주 까야 되는데 자주 까지 못해서 죄송합니다. 사실 여러 제품들을 구입을 하고 있는데요. 아, 이거를 영상에 담아서 내보내기가 쉽지가 않네요. 예, 또 경매나 부동산에 관한 영상도 찍어 올리기가 바쁘기 때문에 어쨌든 노대표 확까봐 코너도 아, 자주 깔 수 있도록 한번 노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뭘 까볼 거냐면요. 어, 이제 따뜻한 봄날이 다가오고 좀 있으면 이제 또 무더운 여름철이 올 텐데요. 물론 아직 기간은 좀 남아있지만 어, 제일 필요한 게 뭘까요? 당연히 그 자외선과 뜨거운 햇살을 피해줄 수 있는 선글라스. 당연히 선글라스가 필수템이겠죠. 노 대표는 여러 가지 선글라스 제품들을 많이 사용을 하고 있는데요. 노 대표는 시력이 양쪽 다 좋기 때문에 뭐 안경을 착용하진 않는데요. 그래서 선글라스에 대한 욕심은 조금 있습니다. 어, 두루두루 선글라스를 여러 제품을 사용하고 있는데 또 제가 좋아하는 브랜드는 젠틀몬스터예요. 워낙 유명 브랜드죠, 젠틀몬스터. 뭐 여러분들 다 아실 거라고 생각하는데 젠틀몬스터 제품들을 굉장히 많이 사용하고 있어요. 제가 가지고 있는 선글라스의 칠십 퍼센트 정도가 거의 젠틀몬스터 제품인데요. 이번에 젠틀몬스터에서 이천이십 년 신상이 나왔습니다. 매우 핫한 신상인데요. 오늘 젠틀몬스터 신상 랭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시죠! 아, 제니 선글라스, 정혜인 선글라스, 뭐 현아 선글라스로 유명한 젠틀몬스터의 랭입니다. 뭐 연예인들 공항 패션으로 조금 유명해지기 시작했는데요. 나온 지가 얼마 안 된 제품이라 아직 모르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처음에는 오리지널 블랙 제품만 출시가 됐다가 최근에 틴트 제품으로 총 다섯 가지 상품으로 랭은 출시가 됐습니다. 사실 젠틀몬스터에서 이 틴트 제품으로 굉장히 유명했던 것이 사우스 사이드라는 제품이 있었어요. 어, 뭐 지디도 착용했었고 유명 연예인들도 많이 착용을 했었는데 사실 그 젠틀몬스터의 사우스사이드도 굉장히 예쁩니다. 렌즈가 굉장히 크지는 않은데요. 음, 딱 썼을 때도 부담스럽지 않은 사이즈로 굉장히 예뻐요. 하지만 이번에 새로 나온 제품 랭은 플랫 바 시리즈예요. 세로폭이 좀 짧고 곡선이 강조된 안구가 특징인데요. 렌즈 크기를 보면은 그렇게 작지도 크지도 않은 딱 적당한 사이즈입니다. 그래서 이 소두나 대두나 모두 다 착용해도 크게 지장이 없을 정도의 적당한 사이즈라는 거예요. 사실 사우스사이드는 조금 렌즈가 작거든요. 그래서 대두가 쓰면은 좀, 아, 음.
그리고 당연하겠지만 이 랭 제품은 백 퍼센트 유브이를 차단한답니다. 그리고 이 안경테 옆에 젠틀몬스터의 레터 로고가 이 브랜드의 아이덴티티를 강조합니다. 프레임 정면이 백오십 점 삼 밀리미터고요. 프레임 옆면이 백사십칠 밀리미터, 렌즈 가로가 육십사 점 육 밀리미터, 렌즈 높이가 사십칠 점 사 밀리미터입니다. 그래서 정말 아주 적당한 사이즈예요. 그래서 강추입니다. 그럼 한번 언박싱을 해볼까요? 짜잔! 젠틀몬스터입니다. 음, 쇼핑백도 굉장히 예쁘네요. 이게 박스 케이스인데요. 박스 케이스도 굉장히, 어, 심플하면서 예쁘게 나왔어요. 역시 젠틀몬스터의 센스가 돋보이는 것 같아요. 자, 오픈을 해보면 이렇게 선글라스 케이스 안에 들어가 있습니다. 케이스도 너무 예쁘죠? 제품 보증서도 하나 들어가 있고요. 내용물은 크게 없습니다. 뭐 당연히 선글라스니까요. 어, 작년 이천십구 년에는 이 선글라스 케이스가 네모나게 직사각형 모양으로 나왔었거든요. 이천이십 년 신상은 이렇게 둥그렇게 반달 모양으로 나왔네요. 어, 굉장히 예쁜 것 같아요. 이렇게 열어보면 이렇게 안에 천주머니로 붙어져 있어요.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오픈을 해보겠습니다. 자, 젠틀몬스터 랭입니다. 잘 보이시나 모르겠네요. 예쁘죠? 플랫 바 디자인이고요. 이렇게 옆에 젠틀몬스터 각인이 되어 있습니다. 한번 써볼까요? 음, 여기 지금 실내라서 이, 디, 이 디자인과 이 컬러가 잘 보일지 모르겠는데 굉장히 예뻐요. 아, 그리고 저는 지금 레드 디자인입니다. 남녀 공용 제품으로 나왔기 때문에 뭐 남성분이나 여성분들 다 어울릴 거고요. 오리지널 선글라스, 오리지널 랭 선글라스도 괜찮지만 이렇게 tinted 선글라스로 분위기를 바꿔주는 것도 굉장히 예쁜 것 같아요. 총 다섯 가지 종류가 있기 때문에, 어, 옐로우라든지 이런 레드라든지 여러분들이 다양하게 써보시고, 어, 예쁜 컬러로 결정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최근 선글라스의 트렌드가 또 이렇게 렌즈 앞에, 렌즈 옆 위쪽에 두 개의 리벳을 찍어서 이렇게 더 포인트를 주는 것 같아요. 그래서 좀 더 예쁘지 않나 싶기도 합니다. 오늘 노대표티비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